감독은 소타라는 미남 캐릭터를 만들어 놓고 의자로 변화시킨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배경에는 감독이 스즈메의 문단속을 기획하던 시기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스즈메의 문단속의 기획서를 적어 내려가기 시작한 시기는 2020년 초 바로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이 선언된 시기였습니다. 일본에서도 한국과 마찬가지로 긴급사태 선언이 내려지고 생활에 여러 제약이 생기기 시작하던 시절이었죠. 감독은 이때 자유가 제한되는 시대, 자유가 없는 장소에 갇혀버린다는 감각을 느끼고 이러한 부자유라는 감각을 그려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작품에서는 기차를 타고 가는 장면 등에서 스즈메를 포함한 여러 사람들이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죠. 소타가 의자에 갇히는 저주에 걸려서 본래의 몸의 소중함을 깨닫는 것처럼 감독은 우리의 생활에 코로나와 재난 같은 제약이 생기기 전에 지금 보내고 있는 일상의 소중함을 느꼈으면 했던 것이 아니었을까요?
死ぬのが怖い。生きたい、生きたい、もっと。